섰던 무대 중에서 제일 커요.
제일 잘 나가.
그 어떤 힙합 공연보다도 더 힙합적으로 잘 노는 것 같아요.
자, 순간적으로 제가 뽀뽀뽀 하고 싶었는데 안 했어요. TV에서 굉장히 식상하다는 얘기를 듣고 안 했습니다. 자, 저희 작가님이 좀 준비한 commentary가 있어요. 저희가 약간 이제, 힙합 콘서트와는 좀 다르게, 자, 네, 약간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네.
네, 이런 거에 좀 익숙하지 않으시죠?
좋아요, 좋아요. 아, 스케치북에서 해봤어요.
아, 예. 좋습니다. 오늘 스케치북만큼 희열을 느낄 수 있어요.
오케이.
네.
오, 센스, punchline, punchline.
예! 자, 2016년의 마지막 날을 함께 보내게 되는데 어떠신지?
오, 사실 불러주는 데도 없고 할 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영광이에요. 예, 감사해요, 여러분들께.
제가 형한테 콘서트 한다고 제가 형 게스트 해서 같이 좀 도와줄 수 있냐고 제가 전화했어요. 근데 형이 보통은 스케줄이라도 체크라도 하잖아요. 아니 이게 나쁜 그런 없어서가 아니라 정말 그냥 오케이 네가 한다면 난 무조건 오케이라고 했어요.
그럼 저도 한마디를 하자면은 OMG 찍을 동안 인국 씨가 거의 생방 수준으로 드라마 촬영을 했어요. 근데 새벽에 시간 내가지고 녹음하러 오고 비디오도 다 찍어주고 진행비 뭐 스타일비 그런 거 저한테 하나도 안 받고 그냥 의리로. 그러면서 더 재수없는 건 뭔지 알아요? 혼자만 멋있으려고? 저 콘서트 게스트 온다니까 진행비를 준비해요, 저한테 또. 그래서 너무 혼자 멋있잖아요, 너무. 재수없어서 안 받는다고 했어요, 저도. 더 깔렸어요.
아니 형 자랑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참 아무튼 아이고 좀 저는 빨리 빠져야겠습니다.
의리는.
아무튼 우리 WK 형만의 공연을 지금부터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외쳐볼까요? Ayo WK! Let's go! 지금 OMG를 같이 작곡했던 형이랑 이렇게 세 명이서 작업을 했습니다. 트로피칼이라고 하죠. 그런 장르를 했는데 어땠어요? 굉장히 몽환적이죠? 다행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초대해놓고 제 자랑만 하고.
아니, 아니, 형 콘서트니까 또 제가 또
네. 네.
저번에 우리
네.
팬미팅 때 한번 제가 쓰려고 했었었는데 그때 네, 못 써가지고 이번에 꼭 네, 제가 쓰고 싶어가지고 네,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네. 맞아요. 네. 네.
네, 우리 완전 의리파잖아 또 우리.
그쵸. 약간, 네, 그쵸. 더 이상 딥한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또 있어요. 작가님이 만들어주신 게 있는데, 앞으로 서인국과 작업을 한다면 해보고 싶은 음악.
인국이 형이 지금 원래는
자, 미스테리입니다, 여러분들. 자, 희대의 미스테리죠.
왜?
방금 들으셨어요? 아, 목소리 방금 들으셨어요? 자, 제가 뭐라고요?
어?
제가 뭐라고요?
아니, 인국이 형이
아, 자, 몇 년생이시죠?
88년생입니다.
저는 친구가 기억나는 게 되게 웃긴 게, 처음 만났을 때 가수 포틴이라는 것도 모르고요.
아,
만났는데 웬 삼촌이 그 노가다, 저희 아버지가 이제 노가다 하셨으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해봤고요. 아무튼 그런 작업복 같은 걸 입고 오셨어요. 워커의 그 뭐죠? 워커 그거죠. 그 작업화. 저도 많이 신어봤는데 약간 그런 비슷한 걸.